네, 오늘 계속해서 우리 CONNECT 시즌으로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나서입니다. 우리 요나서 1장 1절부터 4절까지 너무 좋네요. 왜 이 좋은 걸 이제야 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좋네요. 제가 먼저 읽고 우리 번갈아 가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여호와로부터 도망쳐 나와 다시스로 향했습니다. 그는 욥바로 내려가서 그곳에서 다시스행 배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뱃삯을 내고 여호와를 피하기 위해 배를 타고 다시스로 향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난 한 주간 동안 우리 요나서를 다 읽고 묵상하셨나요? 우리 카톡으로 말씀을 이렇게 매일 아침 리마인드 해주신 우리 태호 형제에게 감사드립니다. 사실 요나서를 우리가 1장부터 4절까지 다 이번 주에 읽고 오늘 요나서를 한번 나누고 싶었는데 중요한 메시지들이 너무 많아서 이번 주와 다음 주 두 주에 걸쳐서 나누어서 요나서를 설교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미 4장까지 다 읽으셨겠지만 까먹을 수 있으니까 다음 주에 또 한번 읽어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요나서 첫 번째 주일인 오늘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요나의 도망침에 초점을 맞추어서 1장과 2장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최근 유튜브나 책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친구나 지인, 그리고 직장 생활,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 이런 처세술에 관한 책이나 영상들이 꽤 많이 쏟아져 나옵니다. 이러한 강의나 컨텐츠가 유행하면서 제 생각엔 꽤 최근인 것 같아요. 최근에 유행하게 되는 신조어가 하나 있는데 여러분 혹시 손절이라는 단어 아세요? 손절. 내가 널 좀 이렇게 엄청 좋은 단어는 아니에요. 이게 설교 때 할 만한 좋은 단어 아니지만 손절이라는 신조어가 있어요. 이것의 의미는 아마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를 푹 완전히 끊어내다. 나 너 두 번 다시 안 봐 라고 하고 이렇게 관계를 팍 끊어내 버리는 거를 아마 손절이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꽤 강력한 의미가 담겨 있어요. 두 번 다시 너를 보지 않을 거고 완전히 차단해 버리는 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마다 이 관계를 손절하는 이유는 되게 다양한데 공통점을 찾자면 상대방이 뭔가 내 마음이랑 내 맘 같지 않고 너무 나랑 안 맞고 또 내 삶에 뭔가 지나치게 간섭하거나 나한테 자꾸 부정적인 영향을 계속 미칠 때 사람들은 손절합니다. 정리해버리는 거죠. 실제로 폭력적인 관계나 뭔가 정신적, 신체적 학대와 지배를 받고 있는 되게 이 toxic하고 건강하지 않은 관계라면 그것을 이렇게 정리하는 게 때로는 가장 지혜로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무분별한 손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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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절은 분명히 부작용과 어두운 면도 있어요. 이 모든 관계를 나의 편안함, 내 만족함, 내 마음에 맞는 사람들만 맺어가게 되는 그 깊은 곳에는 사실 이기심과 되게 작은 자아가, 옹졸한 자아가 안에는 도사리고 있죠. 그래서 사실 그 사람의 내면과 존재를 성숙하게 만들어가고 깊이 있게 만들어가는 데는 조금 어려워지기도 합니다. 이 손절이라는 단어는 비단 이 인간관계에서만 쓰이는 건 아니에요. 조금 더 넓은 의미로 쓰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직장이나 학교, 어떤 조직이나 시스템을 손절하기도 해요. 그리고 예외 없이 교회도 그 대상이 될 수 있고 관계적 관점에선 하나님이 그 대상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성경에는 되게 많은 인물들이 나오는데 우리가 오늘 읽은 이 요나라는 선지자, 이 요나만큼 손절이라는 단어가 잘 어울리는 사람이 또 없어요. 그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자마자 하나님과의 관계를 손절합니다. 아시겠지만 우리 모세나 여호수아나 예레미야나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이 처음 부르셨을 때 이 사람들도 되게 두려워했고 자신 없어 했어요. 그래서 부르심 앞에 하나님 저 아닙니다. 저는 말도 못해요. 저는 나이가 너무 어려요. 이렇게 한 걸음 이렇게 뒤로 물러났어요. 그런데 우리 요나는 달라요. 요나는 하나님을 그 자리에서 손절하고 정반대로 뛰어가 버립니다. 하나님께서도 아마 요나가 이렇게 반응할 거를 어느 정도 저는 예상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밋대의 아들 요나를 부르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요나라는 인물을 소개하는 오늘 성경 본문은 되게 짧아요. 심플해요. 아밋대의 아들 요나, 끝. 더 많은 배경이나 뭐 다른 소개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한마디가 요나라는 사람을 설명해 주기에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그럼 아밋대가 누구냐, 요나가 누구냐? 요나의 아버지 아밋대는 그 이스라엘 왕국의 여로보암 2세라는 왕이 통치하던 때의 선지자였어요.
당시 이 여로보암 2세 때 활동하던 선지자가 요나뿐만 아니라, 요나 집안 사람뿐만 아니라 아모스 선지자, 호세아 선지자도 여로보암 2세 때 같이 활동하던 선지자였어요. 이 아모스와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당시 왕이던 여로보암 2세에 대한 쓴소리와 비판을 아끼지 않는 선지자들이었어요. 여로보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스라엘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라고 쓴소리를 마구마구 하는 선지자들이었어요. 근데 요나와 그 집안은 좀 달랐어요. 요나는 굉장히 이스라엘 민족주의적인 선지자였습니다. 굉장히 보수적인 선지자였고 왕권, 그 왕정을 되게 사랑하는 선지자였어요. 그래서 우리의 말로 표현하자면 애국보수 선지자가 바로 요나였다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 왕과 당시 정치체계를 옹호하는 선지자였어요. 그리고 그 애국 보수의 뜨거운 심장은 적국이었던 앗수르를 향한 분노와 혐오와 비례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을 사랑하는 만큼 앗수르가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요나의 입장에서 앗수르는 그냥 이 지구와 이 지도에서 지워져 버려야 되는 땅이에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그냥 불구덩이가 떨어져서 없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라고 요나는 믿었어요. 그만큼 앗수르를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호세아나 아모스나 다른 선지자가 있었는데 굳이 요나를 찝어서 요나를 부르셨어요. 아밋대의 아들 요나. 어쩌면 하나님은 가장 비효율적인 선택을 하신 겁니다. 앗수르의 수도였던 니느웨에게 회개를 선포하기에 가장 적합하지 않은 배경을 가진 인물을 하나님이 일부러 골랐어요. 그 요나를. 그 하나님의 의도는 우리가 다음 주에 더 깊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도 꼭 오셔서 말씀을 들으면 좋겠습니다. 1, 2장으로 돌아가면 이 요나의 배경을 보면 그의 반응은 충분히 예상 가능하죠. 그래서 그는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을 너무 선명하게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손절하고 도망갑니다. 그래서 니느웨로 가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뒤로 하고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여호와를 피해서 달아납니다. 우리 지도를 잠깐 보여주시겠어요? 네, 지도를 보이시죠? 저기 오른쪽에 욥바라는 도시가 보이죠? 그 밑에 예루살렘이 보입니다. 요나가 저쯤에서 지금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니느웨가 어딨냐면 동북부, 지금의 이라크에 있는 쪽이 니느웨입니다. 그런데 요나가 이 욥바라는 항구로 가서, 다시스가 스페인 남부예요, 여러분. 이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게 전 세계였어요. 요나가 어디로 갔냐면 서쪽 세상 끝으로 간 겁니다. 보통 사람이 아니에요, 요나가. 동쪽으로 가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냅다 배를 타서 서쪽 끝으로 가버리는 우리 요나, 하나님을 손절하고 아주 강력한 의지로 나 절대 저기로 안 가라고 하고 냅다 서쪽으로 가버리는 거죠.
다시스로 가는 배에서 요나와 그 배에 있던 모든 사람들은 강력한 폭풍을 만납니다. 요나는 배가 흔들리는 것을 분명히 느꼈겠지만 배의 가장 깊은 곳으로 들어가서 그 스트레스 받는 상황을 피해서 거기서 그냥 잠을 자려고 잠을 청하고 배 밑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결국 상황은 걷잡을 수 없을 만큼 커지고 요나는 그 폭풍의 원인인 것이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과 스스로 단절되기를 선택한 요나는 결국 그 폭풍 앞에서도 회개하거나 돌이키지 않아요. 사실 폭풍이 그렇게 있고 사람들이 난리가 난 그 갑판 위에 섰으면 그 자리에서 무릎 꿇고 회개했어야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거 나 때문이에요. 하나님, 제가 잘못했어요. 니느웨로 돌아갈게요 라고 얘기했어야죠. 그런데 요나가 그렇게 얘기 안 해요. 나를 바다에 던지십시오, 여러분. 그러면 파도가 잠잠해질 것입니다. 이게 마치 선원들을 위해서 되게 희생하는 것 같은 뭔가 심청이가 생각나는 장면이죠. 근데 사실이 그렇지가 않아요. 사실 요나는 니느웨로 가기보다 그냥 나는 여기서 죽겠습니다, 하나님. 생명 끊기를 선택한 거예요. 나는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아요. 그렇게 얘기하고 바다로 들어가겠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요나는 이 지중해 바다 한가운데로 던져지고 떨어지게 됩니다. 바다에 막상 던져지니까 상상해 보십시오. 그 폭풍우가 치는 밤인지 낮인지 알 수 없는 그 어두운 때 지중해 한가운데 던져지고 나서 요나는 아마 자신이 온몸으로 죽게 된다는 것을 느꼈을 거예요. 때문에 요나서 2장에 요나는 그 순간을 이렇게 표현해요. 물결이 나를 에워싸고 주의 파도와 소용돌이가 나를 덮쳤습니다. 내가 산의 뿌리에까지 내려갔습니다. 요나는 죽음 직전까지 갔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아시는 것처럼 어디선가 고래인지 큰 물고기인지 알 수 없는 something이 나타나서 요나를 삼키고 요나는 죽음을 그 자리에서 면하게 되죠. 그리고 그 고래 뱃속에 들어갔을 때 요나는 비로소 좀 정신을 차려요. 그리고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께 돌이키고 회개합니다. 그 뱃속에서 요나는 이렇게 간절히 고백해요. 내가 고난당할 때 여호와를 불렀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습니다. 지옥의 깊은 곳에서 내가 도움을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울부짖음을 들으셨습니다. 주께서 내 목숨을 구덩이에서 건져 올리셨고 내가 감사의 노래로 주께 제물을 드릴 것입니다. 내가 서원한 것을 내가 잘 지킬게요. 구원은 여호와께서 옵니다. 드디어 요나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처음 기도하고 무릎을 꿇습니다.
죽음과 고난 앞에서 요나는 드디어 자신이 하나님의 선지자인 것을 깨닫게 되죠. 하나님과 단절되길 원하고 손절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전면에서 떠나버렸지만 결국 요나는 그 고래 뱃속에서 참회하고 돌이키면서 다시 하나님과 연결됩니다. 우리가 CONNECT라는 주제로 계속 말씀을 나누고 있는데 이 관점에서 요나서의 전반부를 보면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분명한 메시지가 하나 있어요. 요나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싶지 않았어요. 그 말씀을 무시했고 분명하게 불순종했어요. 반대로 갔어요. 스스로 하나님과 관계를 손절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정반대로 떠나서 자신 때문에 일어나는 폭풍이라는 것을 자기가 제일 먼저 알았어요. 그런데도 차라리 그 사람은 죽음을 선택했죠. 그는 자기 자신이 완전히 하나님과 끊어졌다고 생각하고 내가 하나님을 손절했으니까 하나님은 더 이상 나와 아무런 관련과 관계가 없을 거야. 나도 하나님과 끊어졌을 거야 라고 요나는 믿었어요. 그래서 요나는 죽음을 선택했죠. 우리의 이 신앙의 여정을 살펴보면 때때로 우리도 요나와 비슷한 상황을 마주하거나 요나와 같은 선택을 할 수도 있어요. 우리도 스스로 하나님을 떠날 수 있어요. 요나가 다시스로 향한 것처럼, 탕자가 아버지 집을 떠나버린 것처럼 우리도 저 멀리 하나님과 관련 없는 곳으로 마구 달려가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도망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단절해버리고 끊어내버렸다고 생각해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렇게 끊어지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하나님을 부정하고 하나님을 떠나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포기하거나 놓아버리거나 끊어내지 않아요. 때문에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로마서에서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이나 생명도 천사들이나 악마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어떤 능력도 높음이나 깊음이나 어떤 피조물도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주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 끊고 세상 끝으로 요나가 뛰어갔지만 여전히 하나님의 사랑은 요나를 쫓아갔어요. 그 바다 깊은 곳까지도 하나님의 사랑은 쫓아갔어요. 하나님은 끝까지 요나의 삶을 아끼시고 물고기를 보내시고 그의 삶을 붙잡아요. 그가 돌아오도록 다시 무릎 꿇고 회개하고 정신 차리도록 그를 붙잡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이었어요. 물론 그 고난의 시간이 만만치는 않았습니다. 폭풍을 치는 바다, 바다에 던져지는 죽음의 경험, 고래 뱃속에서의 시간은 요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었지만 분명 고난의 시간이었어요. 요나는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비로소 자신의 고집과 자기의 경험과 아집과 자아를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드디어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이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요나를 다시금 선지자로 회복시키시고 요나는 다시 회개하고 하나님과 연결되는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고난과 어려움의 시간을 통해서 회개와 돌이킴, 회복의 시간으로 그 고난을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고난의 시간을 보낼 때 사람은 마음이 겸손해지죠. 낮아져요. 누가 뭐라고 강요 안 해도 먼저 기도하게 됩니다. 그냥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아요. 이전에 자기 자신이 목숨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던 것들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드디어 제대로 볼 눈을 뜨기도 합니다. 요나의 경우에 분명 그러했어요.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특정한 상황에서 사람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시기도 하고 그 어려움을 성숙의 시간으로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요나가 경험한 고난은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 있는 고난이었고, 이를 통해 그는 다시 하나님과 연결되고 선지자로서 올바른 삶, 바른 방향으로 다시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에서 요나와 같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심지어 보내신 고난을 경험하는 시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시간은 우리가 정신적으로, 정서적으로, 영적으로 우리를 성숙하게 만들어갑니다. 이런 고난의 시간을 지나고 나면 사람들은 더 단단해져 있고 나뿐만 아니라 타인을 향한 이해심도 더 커지고 성숙한 인격과 성숙한 영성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내가 하나님과 끊어진 것이 아니라 어려움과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여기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 누구도 버리지 않으시고 끊어내지 않으시고 죽음과도 같은 고난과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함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랑에 우리의 소망과 우리의 사명이 있습니다. 요나를 끝까지 그 물속까지 따라가셨던 하나님의 사랑과 돌봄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함께 하십니다. 저 깊은 바다로 던져져서 곧 생명이 다할 것 같은 긴박하고 어두운 곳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있어요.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선택의 시간에 하나님의 사랑이 닿지 않는 곳은 없습니다. 그 사랑은 우리가 실수하고 하나님을 거절하고 요나처럼 도망가 버릴 때라도 여전히 그 사랑은 우리를 끝까지 따라오는 사랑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경험한 우리는 두 번 다시 그 사랑을 떠나서 도망가고 싶어지지 않습니다. 그 사랑 안에 생명과 소망과 새롭고 올바른 길을 걸어가게 하는 힘이 있기 때문에, 힘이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닫고 배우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 사랑은 우리를 교회로서 새로운 사명의 자리로 이끌어갑니다. 우리의 기준과 우리의 생각으로 와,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라고 하는 사람들도 우리 눈에 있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관점에서 요나를 끝까지 따라갔던 하나님의 사랑의 눈으로 그 사람들을 다시 본다면 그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이 있습니다. 정반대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고 뛰어가는 사람들에게도 아버지이신 하나님의 사랑은 그냥 그를 그저 그렇게 두고 보지 않습니다. 우리의 주변에 하나님과 신앙 공동체와 끊어졌다고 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나는 더 이상 교회나 하나님을 더 이상 믿지 않아. 나는 손절했어. 끝났어. 종교생활 졸업했어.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어요. 요나처럼 그 이유는 다양할 겁니다. 내가 교회에서 이런 일을 겪었는데 그때 그 목사가 나한테, 그 사람이 나한테, 내가 교회에서 돈을 어떻게, 조직이 어떻게, 어떤 스캔들이 어떻게, 수많은 이유와 불편함으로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이 분명히 있어요. 요나가 니느웨에 가서 하나님, 저 니느웨 안 간다니까요. 왜 저를 보내요? 라고 말한 것은 요나의 입장에선 꽤 정당하게 들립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입장에서 요나나 니느웨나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이 그 사람들을 얼마나 안타깝고 애타게 사랑의 마음으로 그들을 하나님이 보고 계실까? 하나님은 당장이라도 가서 안아주고 싶고 당겨오고 싶고 도와주고 싶은 그 마음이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은 그 누구도 예외 없이 그 어디라도 상관없이 그 사랑에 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하다면 교회의 마음도 그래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도 그래야 돼요. 교회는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그 마음으로, 그 아버지 사랑으로 그 사람들을 대하고 만나고 섬기는 사람들이 교회이고 그게 우리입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포기하지 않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교회도 우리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는 그 사람을 포기하면 안 됩니다. 사랑하는 모닥불교회 가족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만날 그날까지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결코 떠나지 않습니다. 아마 신앙생활을 하면서 셀 수 없이 들었던 말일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언제나 나와 함께해. 이 보편 진리가, 우리가 많이 들어왔던 이 진리의 사랑의 말씀이 오늘 이 시간 여러분 마음 가운데 깊이 믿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 내가 왼쪽으로 가든지 내가 오른쪽으로 가든지 내가 하나님 없는 곳이야 라고 여기고 내가 문을 쾅 닫아버리고 들어가는 그곳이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거기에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 사랑을 여러분의 삶에 흔들리지 않는 소망이라고 붙잡으십시오. 내가 어디로 가든지 항상 하나님의 사랑은 나와 함께해. 그 사랑이 나를 결국 옳은 길로 이끌어 가실 거야. 또한 우리는 그 사랑을 전하는 제자로 부름받은 사람들이죠. 요나를 끝까지 아끼셨던 하나님의 마음을 주님 저에게 오늘 주십시오. 그리고 그 마음을 가지고 내가 세상으로 나아가고 내 주변의 사람들을 대하고 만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주변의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 사랑을 맛보게 하십시오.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끝이 없는 그 사랑을 맛보도록 여러분의 입과 여러분의 표정과 행동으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십시오. 우리 시간 몇 가지 기도하고 우리 찬양할 텐데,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첫 번째로는 하나님, 우리의 삶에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이 가까이 있음을 믿는 믿음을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가 어려움과 고난 중에라도 그 사랑을 붙들고 소망과 믿음의 사람 되게 해주시옵소서라고 우리 시간 함께 고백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의 주님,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우리의 곁에 있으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며 우리가 좌로 갈 때나 우로 갈 때나 또한 어둠에 있을 때나 밝음에 있을 때나 신실하시고 변함없으시고 완전하신 그 사랑은, 요나를 따라가셨던 그 깊은 사랑은 오늘날 우리의 삶에도 함께합니다. 스스로 삶을 마감하기 원하고 스스로 지중해 한바다에 던짐받기를 원했던 그 바닷속까지 따라갔던 하나님의 그 사랑이 오늘 저와 오늘 우리와 오늘 이곳에 함께 하심을 주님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믿음으로 경험하여 알게 하시고 그 사랑이 우리의 소망되게 하시고 우리가 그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날마다 사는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 우리 모닥불 교회와 또 이곳에 모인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이 교회가 그 변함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소개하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사랑의 증인들로 주님 우리를 이끌어 가 주시옵소서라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한 번 더 중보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의 주님, 이 교회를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곳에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꿈꾸는 하나님, 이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 우리가 할 일이 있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사람들에게 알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전하는 일이겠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이라고, 하나님을 떠났다고 스스로 말하고 고백하는 이들에게 아니야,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당신의 삶에 함께 하신다고, 요나를 따라갔던 그 사랑이 오늘 너에게도 함께 한다고 용기 있게 고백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의 눈과 우리의 마음을 바꾸어 주셔서 우리가 사람을 보는 눈이 하나님의 눈으로 우리가 그 사람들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그 아프고 안타깝고 간절하고 절절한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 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 우리가 사람을 상대하고 그 사람과 대화하고 사람들을 섬겨나갈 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는 주의 자녀들, 주의 백성들 되도록 주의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목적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그 사랑을 보여주는 신앙 공동체로 성숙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요나를 그 바다 깊은 곳까지 따라가셨던 주님의 변함없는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 오늘 우리와 함께함을 또한 우리가 고백합니다. 하나님, 그 사랑이 우리의 소망이 됩니다. 우리가 좌로 갈 때나 우로 갈 때나, 우리가 어둠에 있거나 밝음에 있거나 관계없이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우리의 곁에 있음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그 사랑이 우리의 소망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사랑을 온전히 붙잡고 나아가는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은 이곳에 모인 우리뿐 아니라 이 교회 밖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함께 하십니다. 그 잃어버린 사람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 교회의 사명이 되게 하시고 우리 각 사람의 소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온전히 전하는 교회 공동체로 우리를 성장시켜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용기 있게 전하는 자들로 우리를 교회로 그렇게 빚어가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